누가 그랬던가요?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라고. 오르막길이 있으면 반드시 내리막길이 있듯이 일상생활 속에서 가끔씩 고달플 때 마음의 휴식을 취하기 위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시나요? 시험이나 면접 전에 너무 긴장한 나머지 연습할 때보다 낮은 결과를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컨디션 뮤직 비타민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컨디션 뮤직 앱에는 마음의 휴식이 필요할 때 듣는 음악, 예민함을 가라앉혀주는 음악, 긍정적인 마인드를 향상시켜주는 음악, 기분을 밝게 변화시켜주는 음악, 마음의 활력을 느끼게 해주는 음악, 자신감을 향상시켜주는 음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속의 선율을 따라 자신이 원하는 바를 상상하면서 음악을 들어보세요. 청취 시 자신이 느끼는 감정에 충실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기분과 마음이 변화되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비타민은 뇌파를 알파파로 유도하는 binaural beat와 클래식 음악요법이 절묘하게 조화된 기능성 음악입니다. Binaural beat가 삽입되어 있으므로 반드시 이어폰으로 감상해 주시기 바라며 더욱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티스토어에서 컨디션 뮤직을 검색해보세요.